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주식이 10% 가까이, 장후까지 하면 애프터마켓까지 하면 9.55% 거의 10%까지 올랐는데요. 야, 진짜 예측은 정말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좋았죠. 저는 5% 이상 오르거나 5% 이하로 내리면 항상 이렇게 주식을 가져옵니다. 하도 내리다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어로 찾아보니까. 지금 Fed가 시장에서 돈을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참 어려움이 예상이 되는데, 테슬라 주식이 고평가됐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절대적으로 그거를 얘기하기가, valuation이라는 게 지금 오른쪽에 일론 머스크가 블룸버그랑 인터뷰한 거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계속 이 방송을 통해서 얘기했듯이 경쟁이 없고, 특히나 제가 몸소 겪고 있는 라스베가스까지 갔다 오면서의 경험을 녹여내서 얘기를 할 거지만 정말로 경쟁사가 없습니다. 폭스바겐 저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과연 그렇게 될까? 절대적으로 동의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layoff까지, 그리고 초반에는 테슬라 칭찬 엄청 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valuation이 사실상 저는 지금 경쟁이 없는 상황에서 valuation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그렇기 때문에 참 테슬라 주식을 어떻게 평가하기가 어렵지만, 확실히 전기차에서 경쟁이 없고 차이는 절대 줄지 않는다. 압도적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면서 마지막은 품질까지, 그리고 제가 왜 이 layoff에 대해서 그다지 좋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도 얘기를 할까 합니다. 자, 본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재미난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따라가 보면 테슬라는 압도적으로 most American made입니다. 이 사람들이 의외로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잘 모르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이 참 애국심이 부족한가? 어떻게 다른 회사를 응원하는 게, 그래서 다른 나라였으면 참 자국 브랜드를 사랑해 줄 텐데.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걸 좀 꼬집는 것 같습니다. 사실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마기가 멕시코에서 오든지 말든지 그 아는 사람도 많지 않을걸요. 오히려 이렇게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팔로우하는 입장에서 많이 알지, 미국 사람들한테 포드면 그냥 미국에서 만들었거니 생각하지 마기가 멕시코에서 왔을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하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 본인도 대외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잘 아는 것 같습니다. 트윗에 보면은 제가 일론 머스크 트윗을 팔로우하고 자주 보니까 저는 좀 직설적이고 이런 모습을 많이 일론 머스크를 얘기하죠. 헐크 같은. 근데 인터뷰하면은 본인도 블룸버그에서 얘기해서 그 모습을 참 온화하다라는 게, 리얼 라이프에서 보는 일론 머스크의 평가와 트위터에서 보는 평가가 아무래도 온라인상에서 더 이제 직접적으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편이죠. 본인도 잘 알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트윗 보면 갤런당 7불을 돌파하는 거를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제 영상을 지난번에 보셨으면 갤런당 9불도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직접 가서 본 겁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데스밸리 안에 있는 주유소가 그렇습니다. 사막 안에 주유소가 있으니 이건 좀 비이상적인 가격이죠. 데스밸리를 가면요, 댓글에 보니까 뭐 전기차는 힘들더라, 여행 가면 안 되겠다 그러는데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제가 그걸 이제 보여드릴 건데, 주유소 역시도 거기 메시지가 있습니다. 데스밸리를 들어가거나 들어가서도 앞으로 service area가 몇 마일 뒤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치 여기서 기름을 다 채우고 충분히 채우고 가라라는 경고가, 그러니까 일반 가스를 채우는 차들도 이 안에서는 산을 넘나들기 때문에, 나무 하나 없는 정말 화성 같은 산들을 좀 넘나들기 때문에 미국의 내셔널 파크나 이런 뉴멕시코 차들이 없는 주 보면은 항상 가스 스테이션이 얼마 뒤에 있으니까 반드시 풀 탱크 채우라는 경고 메시지들도 있습니다. 그나저나 여기 캘리포니아는 미국에서 가스값이, 가솔린 값이 제일 비싼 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저는 강력히 추천하는 거죠. 그리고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는 그 직장에서 공짜로 주는 전기차 충전소들이 꽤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충분히 단시간 내에, 그리고 오일 체인지도 없죠. 전기차로 저는 이득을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근데 제가 말한 이 조건에 부합을 해야 됩니다. 아닌 경우는 슈퍼차저 가격, 충전 가격이 만만치 않죠. 근데 라스베가스의 슈퍼차저 가격은 터무니없이 싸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그냥 충전하는 것보다도 싸서 제가 좀 놀랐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테슬라가 얼마나 이 충전소에 있어서도 압도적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게 Electrify America인데요. 데스밸리 주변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준 테슬라 슈퍼차저하고는 너무 다르죠. 데스밸리 입구 앞뒤로 테슬라는 슈퍼차저가 있는데 반해 이 넓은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콤보 타입의 전기차로 여기를 끌고 가시면요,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안이 생각보다 지형이 좀 험악한 편입니다. 타이칸 같은 경우는 그 안에 in까지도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좀만 돌아다니다 보면은 충전을 그 레벨 2에서 이런 경우 전기차로 참 하기 어렵죠. 근데 테슬라는 다릅니다. 온갖 군데 다 깔았고요. 제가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캘리포니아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테슬라가 차가 참 많이 팔려가지고 기다려온 경우도 많았죠. 지금 웬만한 충전소가 20개가 넘습니다. 포트가 40개 넘는 것도 봤고요. 아니 들어가는 거마다 10개는 기본이고 20개, 30개씩 있는 게 태반이더라고요. 거기다가 라운지까지 있는 것도 봤습니다. 음식 장사를 준비하는 뉴스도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근데 진짜 라운지까지 가보니까 와, 얘네는 진짜 사업 확장이 장난이 아니구나. 그리고 그 큰 충전소마다 라스베가스에 있는 자그마한 충전소까지도 solar panel들이 위에 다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체 충전한 전기로, 물론 뭐 모자라면 끌어다 쓰겠죠. 그렇지만 굉장히 많은 solar panel들이 있어서 그 개수로 봤을 때는 적지 않게 자체적으로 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이런 규모의 경제를 충전소에 있어서 보질 못했습니다. 타 브랜드에 있어서. 지금 데스밸리 보십시오. 이게 아니 경쟁사랑 어디를 봐서 지금 좁혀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론 머스크 말에 절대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경쟁이 없어요. 그리고 라스베가스 주변을 보면 도시는 많은데 이제 여기다가 중간 도시에 만드는데, 그러니까 Electrify America는 아직도 미국 서부에서 동부로 이게 안 됩니다. 한 방에 가는 게 루트가, 이게 제가 보니까 이제 됐다고 광고를 했었는데 정해진 루트로 가야 되더라고요. 테슬라처럼 아무데나 national park나 이런 데 원하는데 막 오지 막 이렇게 가면 콤보 타입을 쓰시는 분들은 그냥 정지될 확률이 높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테슬라가 빨리 미국에서 콤보 타입의 어댑터를 뿌려가지고 다른 회사에 오픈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게 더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루트를 잘못하면은 서부에서 동부로 차 몰고 못 갑니다. 콤보 타입은 아직도요. 쫓아온다고 쫓아온다고 얘기한 게 언젠데 아직도 충전소가 미국 내에서 부족합니다. Electrify America는. 그리고 테슬라는 공격적으로 V3를 늘리는 데 반해서 이 친구들은 아직도 50kW도 쓰는 데가 꽤 있더라고요. 제가 그게 좀 놀라웠는데 홈페이지에도 자기네들이 50kW가 얼마 깔렸는지도 다 공개를 합니다. 그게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아예 비교가 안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기본이 안 돼 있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전기차를 기존 차같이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 내에서. 이미 충전소만 이런데 제가 테슬라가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먼 거리를 여유롭게 오토파일럿은 하이웨이에선 정말 킹왕짱입니다. 한 게 별로 없죠. 물론 제가 개입을 안 한 건 아닙니다만 고속도로가 전체 거리의 95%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이 얼마나 편했는지. 테슬라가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1000km 막 이렇게 못 가죠. 절대. 이렇게 쉽게 쉽게 못 갑니다. 정말 압도적이라는 말밖에. 그러니까 전기차를 메인으로 쓸 수 있는 유일한 브랜드입니다.
뭐 레저용으로 픽업 트럭을 산다든지 거기서 뭐 전기를 빼가지고, 뭐 테슬라도 당연히 가능하지만 그걸 본격적으로 거기서 전기를 빼가지고 저기 내셔널 파크 가서 자연을 만끽하면서 요리했다가는 차가 정지됩니다. 지금 다른 브랜드는 아직 기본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상보다 다른 내연기관 브랜드들이 생각보다 잘못하다가 빨리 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테슬라가 왜 가격을 올리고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지만 또 저만의 의견을 또 피력하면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예, 파파두루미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매번 그렇게 안 하셔도 피곤하죠. 예, 그게 너무 신나게 놀아가지고 이번 long weekend에, 그리고 Juneteenth Day 이런 홀리데이에는 주식시장이 안 열었다가 이번에 화요일부터 열었죠. 사진 찍는 일반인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EMMET님, 에멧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예, 데스밸리 감사드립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예, 여기도 나오시죠. 예, 기름차로 지레 겁먹고, 근데 그렇게 하라고, 예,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예, 사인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 여러 지역, 그러니까 플랜을 잘 짜면은 기름차들은 별 문제가 없긴 한데 이 포인트 봤다 저 포인트 봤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은, 예, 순식간에 바닥나죠. 예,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메인으로 돌아와서 지금 자동차 회사들이 의외로 빨리 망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금리 인상 때문에 저희가 모기지나 이런 큰 거, 주택시장 이런 것들만 저희가 신경을 썼죠. 이게 워낙 경제 규모가 크니까. 근데 지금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은 자동차 론하는 금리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벌써 지금 non-prime borrower들은 지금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토 론에서. 아무래도 좀 경제적 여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예, 쉽지가 않죠. 미국은 자동차를 살 때 제가 이상한 거지, 대부분 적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뭐 기업이면 뭐 론이나 리스죠. 아니면 대부분, 그러니까 대부분 빌려서 차를 사게 됩니다. 근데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가뜩이나 인플레이션 때문에 차 가격도 올라가는데 금리까지 해서 차 판매량이 예, 안 그래도 COVID 전을 지금 회복을 못하는 상황에서 자동차 시장이 더 쪼그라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부족부터 해서 지금 생산도 안 되는데 수요가 꺾이게 되면은 자동차 회사들이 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흘러가다가는 빨리 정리될 수 있다라는 것과, 테슬라가 가격을 올렸는데도 저는 잘 팔릴 거라 어느 정도는, 그렇다고 미친 듯이 팔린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마치 이제 그만 뭐 예약하라라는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서 저는 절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진짜 가격을 내릴 수도 있겠죠. 테슬라는 가격을 내린 적도 있기 때문에 그때 리베이트나 이제 subsidy, 세금 보조가 날아갈 때 그 얼마나 사람들이 더 내릴 것 같아서 예약을 미룬다라든지 그때마다 계약을 변경하는 그런 사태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가격을 안 내린다라는 게 아니라, 근데 옛날같이 내려갈 것 같지는 않고 충분히 그런 홍수를 한번 겪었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때마다 그냥 막 올렸을 거라는 생각은 아닙니다. 안 든다라는 거죠. 충분히 지금 예약자가 너무 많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듯이 주문이 폭발적인 걸 고려하더라도 추후 어떤 모습을 생각을 안 하고 이런 짓을 했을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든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너무 사람들이 롱 레인지만 탑니다. S나 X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제가 봐도 그래요. 제가 지금 S를 갖고 있는데 S가 차고 넘칩니다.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핸들링이면 핸들링, 가속 성능이면 가속 성능. 이거 3.1초입니다. 100까지 가속하는데 미국 기준으로. 모델 3 퍼포먼스보다 빠릅니다, 얘가. 아, 이거 너무, 와, 정말 테슬라가 자랑하는 AI의 도움이 없다라면 이거 Plaid는 이건 미쳤죠. 이거 와, 2초대 이건, 예, 이건 완전, 예, 이런 자율주행 도움이 없으면은 와, 이게 일반인이 몰고 다녀도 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격차가 지금 점점 줄고 있죠. Plaid는 생각보다 가격을 안 올렸습니다. 올린 폭이 적습니다. 근데 S는 엄청 올렸죠. 지금 S를 주문하면은 내년 3월부터 6월 사이에 받습니다. 거의 사실상 지금 주문하면 1년인데, Plaid는 주문하시면 뭐 지금 이거 거의 지금 받는 거죠. 저 주문하자마자 바로 받는 겁니다. 지금 기껏 개발을 잘 해놨는데 Plaid의 제가 봤을 때 판매량이 굉장히 저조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 입장에서. 그래서 Plaid의 판매량을 끌어올리고 어차피 recession이나 지금 이런 부분들이 왔을 때 더 고급 브랜드에 치중하는, 그러니까 브랜드 이미지도 제고하면서 수익성도 올리면서 Plaid의 좀 판매량을 올리려는 저는 그런 모습으로 더 보여집니다. X는 더합니다. 차이가 더 줄어듭니다. X Long Range랑 Plaid는 지금 X는요 주문하면은 100% 1년 뒤에 받습니다. 1년 뒤에 받으면 진짜 다행입니다. Plaid는 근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Plaid는 여름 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주문하면 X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더 크게 작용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뒤에 이걸 먼저 얘기를 해야겠죠. 품질은 솔직히 지금 제가 이제 장기도 아니죠. 지금 한 5,000마일, 한 6,000마일 탔는데 이제 10,000킬로 가까이 탔는데 문제가 곳곳에서 지금 터지기 시작하는데 이게 1억 후반대, 제가 살 때 이 정도는 아니었죠. 1억 중반 좀 안 됐는데 지금 뭐 2만 달러 넘게 올렸으니까 그 세금 보조 없죠. 이거 너무 비싸서. 그리고 붙여질 세금이나 이런 걸 고려하면 한국에서의 예상가는 못해도 1억 중반은 훌쩍 넘겨서 1억 후반? 2억은 안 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와, 품질이, 예, 제가 모델 3랑 모델 Y는 지난 3년간 문짝이 안 열리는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터치로 바뀌더니 오늘 문이 처음으로 안 열리더라고요. 제가 황당했는데, 물론 latch가 있습니다. 응급. 그걸 열어서 이제 열어서 별 문제는 없는데 쓰는데, 모바일 서비스 부르면 바로바로 와서 좋긴 한데, 와, 이게 1억 후반대 차인지. 그리고 고무 실링이 뒷좌석이 벌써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앞에 대시보드에 살짝 그 막은 게 조그마한 부품이 떨어져 나가는데 이제는 실링들이 좀 떨어져 나가기 시작해서 품질은 이거는 예, 실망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팔릴 거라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이 가격대의 마감이 아닌데 지금 SUV가 이 정도 가속력, 플래드는 더하죠. 이거 보면은 유튜브 이런 영상들 많습니다. X에다가 이 뚱뚱한 SUV에 사람 다 태우고 포르쉐 911 터보 S랑 붙는 드래그 영상들도 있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이 정도 성능을 이 가격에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자율주행 성능, 그러니까 대안이 없습니다. S랑 X가 더 드라마틱하게 보여서 이제 그걸 가져왔는데 3나 Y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퍼포먼스 쪽 모델들을 밀어주려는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는 이게 비교가 안 되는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성능에 있어서는 내연기관에서 이거를 돈을 주고 구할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들이 어필돼서. 근데 마감은 그렇지가 않죠. 이게 이 차들의 문제인데, 마감까지 좋으면은 뭐 가격을 더 올렸겠죠. 확실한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올려도 지금 앞서 말한 플래드를 더 팔려는 수작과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판매량이 어느 정도는 예약자 수가 줄게 되면요, 투자자들이나 이런 것들 부분에서 타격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예약한 고객들의 이탈을 막고 뭐 그것도 다 맞는 얘기인데, 예약을 급감하게 되면은 당연히 타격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예약자 급감을 하게 되면 가격을 내릴 거라고 저도 생각은 하는데, 급격한 하락은 당연히 회사의 이미지나 당연히 타격을 먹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고려를 하고 올렸다. 그리고 이 정도의 성능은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감이 저 모양인데도 제가 굉장히 만족을 하는 이유는 대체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성능과 승차감과 성능을 보여주는 차가 아예 존재를 하질 않습니다. car and 드라이버가 그렇게 비판적임에도 불구하고 모델 S가 역사에 남을 차라고 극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현재 고를 수 있는 최상의 만족감을 주는 차라는 데는 저도 이견은 없습니다. 근데 완벽하진 않다라는 거죠. 아, 이거 오늘 진짜 예. 그래서 모바일 서비스 또 불러야 될 텐데 참 이런 게, 그러니까 매력은 확실한 차라는 거죠. 마감은 개떡 같으나 성능과 주행 보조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경쟁은 없고 아예 쫓아오지도 못하고, 그리고 아까 말한 충전소 문제들, 전기차를 내가 타야겠다라면은 미국에서 이거는 예, 내가 이걸 메인으로 쓰겠다 그러면 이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고하는 문제, 보기 좋진 않죠. 근데 투자자로 입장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대단한 거죠. 앞선 불경기를 예측하고 인터뷰에서도 이제 recession이 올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어려울 걸 대비해서 이제 해고를 막 하고 있는데 예상치 못하게 지금 해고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 더. 그래서 지금 소송이 걸려 있는데 일론 머스크는 별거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저거를 있는 그대로 맞닥뜨릴 수 있는 CEO가 참 대단한데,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대단한 CEO고, 예, 칭찬받아 마땅한 CEO인데, 제가 미국에서 이직한다라든지 그 해고되신 분들을 오래 살다 보니까 그분들을 옆에서 봐서 정말 무시무시한 스토리라든지 정말 한국이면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것만 모아도 예, 하루 영상을 만들 텐데 미국 얘기로 무시무시한 해고. 그러니까 선진국 중 압도적으로 고용 유동성이 좋죠. 말이 좋아 유동성이지 아무 이유 없이 나도 떠날 수 있고 너도 날 자를 수가 있고, 예, 여기 참 그런 것들, 월급이 워낙 세고 스탁 옵션 많은 거, 예, 배부른 소리일 수 있는 거 잘 압니다. 아는데 이게 좀 한국이랑 고용 문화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인종을 떠나서 미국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런 것에 대한 좀 공감대, 옆에서 그런 소송 과정이라든지 직간접적으로 예, 저도 봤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람이 피폐해져 가는 것들들, 정신적 스트레스들, 그러니까 미국에서 survive 하는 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도의 긴장감과 이런 것들이 예, 제가 한국에 있는 친구들과 부모님과 얘기해도 참 미국이 이런 면들들이, 그러니까 어떤 통계를 봐도 고용 유동성이 참 좋다. 좀 더 무시무시한 얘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할까 합니다. 예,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를 제가 좀 옆에서 봤기 때문에 참 측은한 마음과 응원하라는 말, 뭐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죠. 예, 말 그대로 돈 많이 받으니까. 근데 여기 물가가 워낙 비싸서 그런 복잡한 감정들이 들어와서 이분들을 좀 응원하는 마음이 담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 맞죠. 예, 고용인으로서 회사에 필요가 없다라면 떠나는 것이 맞긴 하나 참 씁쓸한 감정이 여전히 드는 거는 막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소송 걸린 거는 60일 notice를 줘야 되는데 그걸 안 줬다라는 거죠. 안 주고 확 잘랐다. 근데 이 법이 적용이 되려면은 좀 1년 이상? 그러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사업 규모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 미국 중소기업들은 그냥 막 잘라도 된다는 얘기죠. 근데 테슬라는 대기업이고 이분들이 그 정도를 모르고 소송했을 것 같진 않은데, 뭐 근데 회사도 자를 때 다 이런 거 소송 걸릴 것까지 다 고려해서 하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말대로 그냥 trivial 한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미국의 이런 잘리는 문화에 대해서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고, 그건 다시 한번 인종을 떠나서 어느 정도 보편된 그 감정이 있는데, 이런 거는 썩, 예, 그러니까 한국인이 아니라 미국인으로 봐도 이게 썩 보기 좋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